세계 최대의 무덤, 오사카 다이센 고분의 비밀. 이집트 피라미드, 중국 진시황릉과 더불어 세계 3대 무덤으로 불리는 이 무덤은 바로 일본 오사카의 다이센 고분이다. 이 고분은 일본 고대사를 증명하는 주요 유물로 일본인들의 자부심과 직결된다. 2023년 4월 이곳을 방문한 동이월드 제작진. 5세기경에 축조된 것으로 추정되는 이 고분은 위에서 보면 열쇠구멍 모양으로 생겼다. 앞쪽은 각지고 뒤는 둥글다고 하여 학계에서는 흔히 전방후원분이라고 불린다. 길이는 무려 486m에 달해 피라미드나 진시황릉보다도 커서 세계 최대의 무덤이라고 인정받는다. 그런데 이렇게 자랑스러운 고분을 관리하는 궁내청은 이곳에 어떤 누구도 들어가지 못하게 막아놓고 있다. 관광객은 물론 고고학자, 일본 왕조차도 못 들어가게 한다는데 밝힐 수 없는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걸까? 그 이유가 궁금하다. 실제로 보니 정말 엄청난 크기란 것을 체감할 수 있었다. 그 옛날 2,000명의 사람들을 15년 동안 투입해야 완성할 수 있는 규모라는데 이곳에 묻힌 사람은 대단한 권력자였음이 분명해 보인다. 무덤 둘레는 2.7km나 되는데 모든 면에 펜스를 높게 치고 곳곳에 출입금지 팻말이 붙어있다. 해자에 호수처럼 물이 고여있어 몰래 들어가기도 불가능해 보인다. 무덤 뒤쪽에서 앞쪽까지 걸었을 때 30분가량 걸렸다. 걷고 걸어서 마침내 입구에 도착했다. 역시나 출입은 금지되어 있고 궁내청이 관리한다고 써있다. 안내문을 보니 이곳은 성군으로 추앙받는 일본의 제16대 천황 인덕천황릉이라고 되어 있다. 포털 사이트에서 찾은 학계의 입장은 무덤 주인이 밝혀지지 않았다인데 실제 와보니 인덕천황의 무덤으로 확인되었다고 쓰여 있는 것. 혹시 일본은 이곳이 인덕천황릉이었으면 하고 바라는 것은 아닐까. 여기가 진짜 인덕천황릉이라면 일본이 4에서 6세기에 한반도 남부를 지배했다는 임나일본부설이 고고학적으로 증명되기 때문이다. 일본인들이 지금도 교과서에서 역사적 사실로 배우고 있는 임나일본부설. 이 지도에 보면 한반도의 가야가 임나라고 되어 있고 그곳을 통치하는 기구인 임나일본부를 설치했다는 것이 그들의 설명이다. 이는 일제강점기의 일본이 과거 임나 시절에도 그랬으니까 지금의 한국을 침략하고 지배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정당화할 때 쓰인 논리다. 임나일본부설은 허구로 가득한 일본서인 일본서기에서 출발한다.
여기에 인덕천황의 할머니로 신공황후라는 실존 증거가 없는 신화적 인물이 등장하는데 이 신공황후가 4세기에 한반도 남부를 정벌했다는 것이 그 내용이다. 그 이후로 6세기까지 패권국이었기 때문에 5세기에 지어진 손자 인덕천황의 무덤이 이렇게 거대하다는 것이 일본의 주장이다. 그리고 전라도 영산강 유역에 일본의 것과 비슷하게 생긴, 그러나 일본의 것보다는 발생연도가 늦은 전방후원분이 15기가량 분포하고 있는데 이 또한 그 내용을 뒷받침한다고 주장해왔다. 일본 전역에는 이 전방후원분이 2000기 이상 있고 이 전방후원분의 초기 형태인 방형주구묘도 2세기에 축조된 것이 발굴됐다. 그런데 한국의 전방후원분은 발생연도가 5세기 이후였던 것. 그래서 1991년 아사히 신문의 기사를 보면 한국에서도 전방후원분이 발견됐는데 일본 발생설을 부인하고 있다고 비판하는가 하면 94년 기사에는 고대 일본은 백제와 가야로부터 상당한 문화적 영향을 받았지만 전방후원분을 보면 일본 문화 또한 한반도에 유입됐다는 것을 입증한다며 자랑스러워하고 있다. 그런데 1996년 충남 보령에서 이 논리들을 한방에 무너뜨린 사건이 벌어졌다. 방형주구묘 유적이 발굴됐는데 무려 기원전 4세기에 축조된 것으로 밝혀진 것. 그간 일본이 전방 후원분 발생 시기를 통해 전개해온 임나 일본 부설의 논리가 전부 사라진 것이다. 그리고 일본이 다이센 고분의 내부 공개를 철저히 막고 있는 진짜 이유. 그들이 인덕천황릉이라고 주장하는 다이센 고분 안에는 인덕천황이 아닌 백제왕이 묻혀있을 가능성이 크다는 것인데 그 이유는 다음과 같다. 1872년 태풍에 다이센 고분의 한 부분이 무너져 내리는 피해를 입었는데 그때 상당수의 유물이 출토되었고 그중 일부를 미국의 보스턴 미술관이 사들여 1908년부터 전시하고 있다. 수대경이라는 청동 거울과 환두병이라는 호화로운 칼자루 장식이 그것. 그런데 이것은 백제 무령왕릉에서 출토된 의자손 수대경이라는 청동 거울과 환두대도와 너무나도 닮아있다. 백제의 왕들이 사용했던 물품과 거의 똑같은 물품이 매장되어 있었던 다이센 고분. 무덤 내부에는 백제왕의 무덤이었다는 명확한 증거가 더 있을지도 모른다. 그래서일까 다이센 고분을 관리하는 일본 국내청은 무덤 내부에 어떤 누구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고 수대경과 환두병이 이곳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고 부인하고 있다. 임나 일본 부설에서 주장하듯이 4에서 6세기가 일본이 한반도 남부를 지배한 시기가 아니라 오히려 일본이 백제의 땅이었던 시기라는 것을 다이센 고분의 내부가 증명하고 있는 게 아닐까. 이것이 일본이 세계 3대 무덤이자 세계 최대의 무덤이라고 다이센 고분을 자랑하면서도 그 내부는 한 번도 공개하지 못한 진짜 이유일지도 모른다.
동이월드는 우리나라가 더 이상 이웃 나라들에 치이고 밟히고 이용당하고 호구잡히는 역사를 반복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주시면 우리나라 역사와 진실을 올곧게 세우는데 일조할 수 있습니다.